일단은 예, 다음 선수 화면을 다시 한번 좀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다음 선수.
먼저 체크를 하고 난 뒤에
네. 화면 공유 부탁드려요. 이분이 해외에 계신
아,
네, 좀 걱정이 많이 되네요.
분이어가지고 더 걱정이 되는데.
나 오히려 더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자, 이제 드디어 오늘의 조충곤 유저. 아! 바탕화면!
아,
바탕화면!
어, 엄청.
어! 아! 어.
네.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 native 피씨 폴더 보여주, 보여주셔야죠.
예예예. 예, 자, 그렇죠.
예, 열어보세요.
아, 네.
더 열어보세요. 더 열어보세요. 더 열어보세요. 더 열어보세요.
모니터를 얼마나 큰 걸 쓰는 거야? <laughs> 예.
예, 됐습니다.
확인했고요.
어쨌든 그 씹,
작업관리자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예, 씹덕좌, 우리의 씹덕좌 Kazane 선수가 돌입을 했습니다.
네.
자, Kazane 선수가 돌입을 했고요.
네, 게임 캡처로 변경해 주시고요.
자, 게임 캡처로 변경합니다. 일단 일단 해외에서 어, 거주 중이시고요. 도대체 상금 수령을 어떻게 할지.
오케이.
어우, 화면 좋아요.
아, 이십.
아, 잘 됩니다. 오히려 해외가 안전하다. 역시 이게 그 에, 이제 바다 아래로 이제 선이 타고 오다 보니까 그 그냥 혼자 괜찮나 봐요. <laughs> 예, 어, 바다 아래로 오다 보니까 아, 깔끔합니다.
디코가 기도를 들었나봐.
어, 디코의 디코 우리의 기도를 들어준 걸까요? 아니면은 그냥 외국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준 걸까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그가 이동하죠.
아이고.
자, 아, 집회구역. 아이보, 벌써부터.
집회구역에서도 이제 차별을 두고 다른 집회구역으로 가는.
네. 그쵸, 그쵸, 그쵸. 이미 씹덕 감성이 마음속에 충만합니다. Kazane 선수. 웨이와도 빼. 자, 금화룡 수주를 하고요. 식사 뒤.
우선, 우선 이 선수가 이 대회 내 유일한 조충곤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유일한 조충곤입니다. 마음속으로 솔직히 저도 좀 한쪽으로 편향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좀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좀 약간 악감정이 있기도 해요.
음, 특수 공격술, 착지술, 휴식술.
제가 이제 아, 예, 예, 장비 좀 보여주시고.
장비 보여주시고요.
네, 예. 제가 이제 과거에 완충곤으로 이제 어디에 나갔었는데 그때 지도 완충으로 해가지고 디노발드를 잡았던 그 새끼.
네.
아, 미안.
공격 칠, 아, 네, 공격 칠, 간파 칠, 도전 칠, 그다음에 뭐 완전 충전까지. 중요한 건 비연과 회피거리 업이 있습니다. 네, 확인됐고 갑시다.
회피 성능이 아니라 회피 거리를 올렸네요.
자, 회피 성능 맞나요? 아니고 회피 거리 맞나요?
네.
어, 본인의. 그리고 저 벌레는 저거 속도 느린 벌레거든요.
아, 세팅을 바꿨네요.
아, 세팅 바꿨네요.
아, 예, 예, 예.
<laughs>
네네네.
아, 예.
아,
아, 회피 성능.
전화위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회피 성능 일이네요.
도전 공, 공격이 삼 내려갔고요.
네.
네,
완충곤의 이상과 현실.
갑시다.
예, 그 편을 저분께서 만들어줬죠. 굉장히 기분이 안 좋지만 조충곤이어서 응원할 수밖에 없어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약간 애증.
예, 애증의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출발!
자, 오늘의 유일한 조충곤 유저 Kazane 선수 씹덕좌 출발합니다. 디스코드 서버가 우리의 기도를 들어준 것 같아요. 이럴수록 전에 했던 나으리 선수한테 굉장히 큰 미안한 감정밖에 들지 않는데 어쨌든 그래도 우린 대회를 진행해야 됩니다. 대회에 집중을 해야겠죠. 아, 벌써부터 예상치, 어우, 범상치 않아요. 범상치 않은, 아, 좋습니다.
똥,
검, 걸음 딱 한 개만
시드,
자, 걸음탄 단 하나 발사.
써서
뿌리고 잡고
매달립니다.
진짜
좋습니다.
뺨,
깔끔합니다.
좋아요.
뺨,
자, 갑니다.
기다렸다가 상처.
기다렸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기다려야 돼요. 조충곤 기다려야 됩니다. 좋습니다. 공중에서 캔슬 받고 납도 납도 해야죠.
쏘고 납도 안전하게.
납도 그리고 좋습니다.
그 타이밍에
발도 그렇죠.
아, 그렇죠.
벌레를 날려서,
그렇죠. 벌레 발도를 통해 가지고 빠르게 빨간색 진액을 채취하는 모습 좋습니다. 자, 날개 흰색 좋습니다. 삼진액 완성했습니다. 뛰어오르는 조충곤.
따닥.
이야, 완벽해요.
야,
이야, 잠깐, 저기 저기 선생님.
다시 한번 따닥.
그렇죠.
그렇지요.
완벽해요. 자, 이러면 어느 정도 딜에 대한 충족권이 좀 어느 정도 됐습니다.
클린 히트.
자, 지금 그는 락다운이 걸린 상태에서 아, 올라가죠. 자, 이거는 이것은 그 기술 올려봐야죠.
다시 한번 따닥. 뒤, 뒤돌아서 중립 Y. 그렇죠.
격추.
격추.
야, 진짜 대단합니다.
자, 이거는 자, 일단 거의 교과서적인 플레이를 조충곤 보여주고 있습니다.
폭파 무적으로 격추.
Kazane 휘두릅니다. 조충곤 머리 파괴하는데 성공합니다. 삼백의 데미지를 박아넣는 비원백이 비원 백이 들어가면서 삼백십일. 야, 미친 데미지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금화룡이 다시 somersault 올려매면은 격추인가요?
탁, 탁, 탁.
야, 머리 지금 모든 타점이 머리에 다 들어갔죠?
다시 한번
타점 봤죠 방금?
탁, 탁, 탁.
미쳤습니다. 자, 아, 그러나 비원백이.
아, 원하는 패턴이 살짝 나오지 않았던 것 같고요.
자, 상처.
자, 지금 약간 라이브인데도 불구하고 제정신이 아닌 퍼포먼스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약간 아쉬운 격추를 놓치긴 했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브레스 기회가 왔습니다.
탁, 탁, 탁.
올라가는 금화룡.
상처 연장 성공.
자, 다시 한번 착륙합니다.
상처 백입니다.
오히려 이제 이렇게 되면 좀 마음이 좀 편하겠죠. 자, 벌레로 캔슬하지 않습니다. 아, 중립.
아, 멋지게 수, 수경직
어, 계산을
기절.
기절까지.
계, 계산했어요.
와,
아, 이거 기절 계산했어요. 저는 저는 조충곤 유저로서 이거 계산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계산했습니다. 벌레로 기절 계산을 했어요. 조충곤의 가장 좋은 스타트입니다. 상처가 유지된 상태에서 머리가 깨지고 그리고 기절을 통해서 추가 딜 마음껏 넣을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어냈어요. 자, 벌레.
그렇지요.
그렇죠. 아, 조충곤 미쳤어요.
그렇죠.
미쳤어요. Kazane 미쳤어요.
잡고 상처 오십 연장.
Kaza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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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룡, 씹덕좌. 이 게임은 씹덕 게임입니다. 씹덕이니까 잘하는 거겠죠? 좋아요. 자, 금화룡 달립니다.
떡이 미래입니다.
씹덕이 미래다. Somersault.
따닥 딱 딱.
아, 아쉽더군요.
야,
날개.
그치.
자, 이게 지금 포치좌의 덧입기를 그대로 채용을 했기 때문에 몸 안에는 이미 사실 영혼은 포치거든요. 자, 밀어붙이지만 날개에 맞는 전진배기.
약간, 약간 그거죠. 내 안에 포치 있다.
그렇죠. 내 안에 포치 있다. 사실. 자, 옵니다.
비원 백이.
중립. 그렇죠.
아.
야, 너무 준비된 플레이어 격추합니다. 아, 비원배기가 삼백이십의 데미지를 기록합니다.
비원 백이.
포지션 다시.
자, 벌레 깜빡이거든요. 아, 바로 빨간색 데려오죠.
이야.
그렇죠. 벌레 체력 완벽한 관리. 누가 봐도 진액이 안 끝난 것 같은 이 매끄러움. 이게 바로 조충곤의 희망편 아니겠습니까? 비원백 이백칠십을 기록합니다. 빨동 두 개 떨어진 상황. 좋습니다. 주황색 해오는 거룡좌.
오!
자, somersault 날아오르는,
벌레가 날개를 뚫고 지나갔어요.
아, 그렇죠. hitbox가 개쓰레기 게임이기 때문에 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찍어버립니다. 자, 다시 한번.
살짝 부족했습니다.
예, 분노가 끝났지만은 아, 이거는 분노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Kazane 선수 분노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무조건 격추가 오죠? 죽습니다. 이거 금화룡, 금화룡, 금화룡. 야, 살기 위한 거변 브레스.
아,
그렇죠?
아, 자, 요거 어 벌레가 돌아갔다는 거는 어, 다, 어 다행이에요.
아, 이거는
어, 예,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자, 완충이 불타고 있기 때문에 완충 켜지지 않습니다. 올려, 자, 아, 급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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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퀭!
아, 거의 깼고요.
격추, 비원, 대기, 아,
비원 백이
아!
어떤 장면이 떠오르네요. 올려봅니다. 오조 중립, 야!
야!
야, 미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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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요. 다시 한번 잔, 본인의 페이스를 수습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비원 백이
어느새 금화룡 해골이 떴고요. 자, 이거 이대로 간다면 엄청난 속도가 나옵니다.
비원 백이
비원백이 곧 두 번 안에 죽을 것 같거든요. 아, 격추!
야, 검역 해제.
벌레레님 한판 해요. 거변, 아!
나이스!
야, 마무리까지 엄청난.
자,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지금, 자, 이거는
아, 잘 쳤다고 지금 끄덕끄덕 하고 있죠? 예, 스스로도 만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진짜 중간에 크게 한번 튕겨나갈 뻔했거든요. 거변 브레스를 맞으면서. 근데 그 페이스를 다시 끌어왔습니다. 이거 조충곤. Kazane, Kazane, 씹덕의 희망 보여줘. 너가 씹덕의 미래야. 난 널 믿는다. 나 붕괴하기 때문에 씹덕이거든.
<laughs> 뭐요?
<laughs> 나 씹덕이야. 나 너 믿어.
아, 여기서 갑자기 <laughs> 턱밍아웃을 이렇게.
<laughs> 아, 어쩔 수 없어요. 씹, 씹밍아웃 해야 돼요. 예, 덕밍아웃 해야 됩니다.
사실 저도 붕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붕괴한 사람 세 명이야. 너 믿고 있어 우리. 아, 매달려주는 모습 좋아요. 아항 급습 따당. 아, 좋아요.
아, 또 조충곤만의 예, 이렇게 딱 벽에 매달리는 거.
아, 그렇죠, 그렇죠. 조충곤. 아, 아, 그렇죠. 공주 콜라 치콜로. 아, 씹덕, 씹덕이 미래야. 자, 과연 그의 기록 십 초 남았습니다. 자, 과연 조충곤
그의 기록은
내 안에 포치 있다. 과연 그의 기록
사 분 이십일
사 분 이십일 초.
와,
초.
와, 거의 라이브에서 이 정도면 <laughs> 너무 강하거든요.
네, 다음 몬스터 준비해주세요.
자, 너무, 너무 강하거든요 지금. 이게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끊어졌던 사냥을 다시 땡겨왔는데 이 정도거든요. 자, 조충곤 야발스틱이라고 불립니다 사실. 자, 야발스틱좌, 씹덕좌 여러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어요.
네, 세팅 보여주세요. 세팅.
자, 자, 가능성의 무기, 가능성만 너무 높아가지고 아무도 못한다는 그 무기, 결국에 비원배기밖에 없다는 그 무기, 벌레 때문에 모든 인식이 바뀐 그 무기.
시간을 멈추는 그 무기.
그렇죠. 비원배기 하면 본인의 시간이 멈춥니다.
공격, 간파, 도전자, 그리고 회피거리 일, 비연 꼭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히려 회피거리를 여기서.
회피거리 일을 여기서 가져왔네요.
네, 확인했습니다.
회피거리 이름 굉장히 좀 신기합니다.
출발해주세요. 밥 먹고.
좋습니다.
무슨 플레이를 보여줄지 정말.
아, 그럼요, 그럼요. 가야죠. 가야죠.
네, 밥 먹고 출발해주세요.
가야 됩니다. 조충곤 밀어. 나는 믿어. 조충곤 믿어. 조충곤 믿고 있어 나는. 빨리 가. 빨리 보여줘. 해체해. 해체술 뜬 거 봤어.
<laughs> 디노발드 해체해.
자, 갑시다.
부셔버려 디노발드. 씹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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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똑. <laughs> 자, 갑니다. 좋아요.
우선 도핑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죠. 자, 일단은 어쨌든 디노발드가 아까와는 다르게 멀리서 잘 보이네요.
네.
아, 아까는 약간 안개 속에 있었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디노발드가 보입니다.
아, 계산하기 너무 편안합니다.
좋습니다. 자, 아, 흰색 채취하면서 디노발드. 그렇죠. 저 친구는 이게 있어요. 진액 채취하고 매달리면은 자동으로 벌레가 돌아오기 때문에 벌레 그 진액을 그대로 유지해서 가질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겠죠?
빠.
좋습니다. 빨간색 채취해주고요. 아, 어쩔 수 없이.
줍고
자, 모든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꼬리 찍고요.
좋습니다. 자, 여기서 아!
따다 팍 팍.
야, 머리에 다 들어갔어요.
그렇죠.
야,
기모찌합니다. 기모찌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기모찌해요. 그냥 아, 미쳤나봐요.
야,
미쳤나봐요. 그는 미쳤습니다. 자, Kazane. Kazane! 갑니다. Kazane. 좋습니다.
이거를 축맞춤을 하면서 동시에 질렀는데 머리에 다 맞았거든요, 지금.
야, 그렇죠. 지금 Kazane.
아, 예, 예술입니다.
아,
예술.
아, 이게 회피 성능을 올리지 않아서.
저기요, 선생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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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선생님?
오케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선생님, 그거 왜 그러실까요? 예, 예, 예. 자, 좋습니다. 자, 올려매고요. 아, 머리 이 차 파괴를
야,
자, 따닥 딱 잡고
하면서 벌써부터 그렇죠. 매달려줍니다. 좋습니다. 코리안 포치.
그리고 지금까지 아직 뭐 세 번째 진액을
뛰고 찍고 따닥 딱 딱.
네.
머리에 다 들어가고 있죠?
설치하지 않은 모습이거든요.
자, 중요한 건 아직 삼진액이 완성되어 있지 않은 모습입니다. 아, 비원백이 미쳤나봐요.
따닥 딱 캔슬.
어머, 너무 멋있다, 선생님. <laughs> 씹덕 최고다, 정말.
비원 배기.
비원백이 들어가면서 아, 미쳤나봐요.
야! 경기 타이밍 엄청난다.
미쳤나봐요. 미쳤나봐요. 기절입니다. 미쳤나봐요. 그의 플레이. 아, 그러나 비원백이 안타깝게 손에 들어갔습니다. 조금 아쉽네요. 자, 갑니다. 자, 아직 주황진액까지 채취하지 않은 모습 물기 유도하는데, 아, 조금 역시나 저 판정이 그렇죠.
히트박스가 조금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이거 충분히 가능하죠. 여기서
거기다가
딱딱
비원백이
선수가 회피 성능을 안 챙겼죠.
비원 배기.
그렇죠. 회피 성능이 없다는 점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올려배고요. 좋습니다. 시간을 멈추는 공격 두려워하지 않고 있어요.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곧 주황진액을 어 클로스 던지.
다시 한번 잡아서 벌레 캔슬.
야, 좋습니다. 최대한 최대한 첨,
야,
상처 연장.
촘촘하게 박아놓고 있어요. 좋습니다. 머리에 상처 그리고 오는 머리를 향해 급습 따당.
따닥 딱 딱.
미쳤어요.
야,
미쳤어요. 미쳤어요. 크, 소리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라인업이 미쳤습니다.
분노가 안 됐죠?
그의 딜 사이클 아, 조금 약간 아쉽게 조금
빠.
이게 앞, 이게
요 이게, 이게 게임이지. 어, 이게 게임이지. 게임이 이래요.
지금 우선 벌레 주황색을 채취해 놨습니다.
예. 자, 그렇죠.
노린 것 같아요, 이거.
이건 이제 아마 데미지 누적으로 분노시킬 생각인 것 같아요. 지금 전혀 클러치로 매달려 살 이유가 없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Kazane. 자, 등부파 탱!
아, 예, 회피 성능이 없기
아!
실수.
때문에 예, 아마 많이 연습을 했겠지만,
최대한 이제 딜을 장전을 했기 때문에
그죠? 하지만 여기 얼굴 위치 알아요. 얼굴 위치 알고 있습니다.
탁탁 피하고 물고
자, 자 이제 디노발드가 드디어 시작을 했어요.
이 해제를 얼마나 빨리 했느냐가 또 관건이거든요.
따닥
와, 타이밍 좋습니다.
오!
지금 여기서 딜 누적하면 돼요.
잡고 상처 오십 누적
자, 방금 그, 그 짧은 사이에 벌레가 두 번 틱 들어갔고요. 벌레 데미지만 해도 벌써 백이나 넘었습니다.
따닥 따닥
자, 다시 얼굴로 줘. 이제 해제될 거예요. 해제.
이야!
거배.
진짜 계산이
미쳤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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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zane 미쳤습니다.
비원 배기
백이. 자, 뒤통수에 명중하면서 디노발드의 머리통을 가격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때려주고 있는 Kazane.
비원 배기
미쳤습니다. 자,
이 정도면 일부러 지금 주황색 진행 안 먹는 거거든요.
그쵸. 아, 어, 오히려 사실 디노발드는 주황 시즌을 채취하기 좀 힘들기 때문에 안 채취하는 것도 더 맞는 판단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완벽하게 그렇죠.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야, 머리에 아, 비연배기가 이제 팔에 박혔어요.
좋습니다. Kazane. 그렇죠. 회전하는 축 알고 있기 때문에 돌려주고요. 따닥.
따닥 빡 빡.
아!
아!
그렇죠.
아, 언덕으로 올라가서 높이가 달라졌어요.
아, 후속타가 안 맞은 건 조금 아쉽습니다. 자, 돌리고 있고요. 그렇죠. 스텝 위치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자, 이것도 왔죠? 조금 깊었고요. 그러나 크러치 경직 디노발드 과연 지금 체력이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곧 죽을 것 같아요.
상처 연장 따다다닥
네. 지금
자, 상처 현장.
상처 만들어지고요.
이제 이 턱 때문에 올라가서 때리면 시간이 안 될까봐 그냥 바로 클러치를 까주는 모습입니다.
네. 네. 자, 디노발드가 어!
야,
자, 그렇죠. 조충곤의 유일한 장점! 바로 저런 지역에서 단차 급습을 할 수 있습니다.
단차 급습
자, 이거 캔슬 해줘야죠?
따닥 캔슬 그리고 따닥 아
캔슬되고 네. 어! 자, 이거는 야, 이거는 아, 이거는 제가 편파적인 것도 물론 있었지만 아니 솔직히 말해서 너무 잘하잖아요?
좋습니다, 진짜. 네.
아니 이거 막 여러분들 이렇게 기절 계산하면서 조충곤 벌레 때려가지고 기절할 수 있어요? 못한단 말이에요. 완성도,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양을 때렸는지 느껴집니다. 역시 호주 락다운이 걸려서 그런지 집에서 하루 종일 디노발드랑 그 마력만 쑤신 그 모습이 그대로 보여요. 미친놈 마냥 몬스터헌터만 했어요.
락다운.
락다운이 이렇게 그를 괴물로 만들었습니다.
아, 인기 투표해야지.
자, 인기 투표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모두 네 명 다 해설진, 중계진 모두 네 명 다 말을 잊지 못하고 있었고요. 인기 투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십덕과 충고는 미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적 볼게요.
파판 점프가 있는 걸 보니까 그는 대박이죠. 굉장히 급, 급격하게 똥냄새가 나기 시작하네요. 아, 뛰었어요. 예, 급습이죠?
아, 못 참고 뛰었습니다.
아, <laughs>
정말 조충곤이다.
정말 냄새나요.
이걸?
자, 과연 사 분 이십구 초.
사 분 이십구 초.
자, 지금 현재 기록상으로는 자, 이거 알 수 없거든요. 자, 일단 어쨌든 조충곤, 유일한 조충곤 Kazane의 플레이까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Kazane 선수도 역시 개인적으로 스트림으로, 스트리밍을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